강원도 춘천에 있는 마적산을 다녀온 산행 이야기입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과 소양호 풍경이 매우 아름다운 산입니다. 춘천 동원학교 부근에 주차를 해두고 산행을 시작합니다. 동원학교 옆길로 들어갑니다. 포장도로를 가로질러 샘밭교회 좌측 옆길을 따라갑니다. 두 번째 만나는 포장도로에서 우측으로 꺾어 등산 안내판이 보이는 곳까지 갑니다. 등산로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를 통과합니다. 통과하고 나서는 반드시 문을 닫아야 하겠죠. 기분 상쾌한 소나무 숲길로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사랑나무를 지나갑니다. 두 그루의 나무가 꼭 붙어서 엉켜있네요. 삼거리 갈림길이자 산림욕장 쉼터를 지나갑니다. 주름진 바위로 이루어진 용머리 바위를 구경하고 갑니다.
전망대와 데크 계단이 설치된 코스로 진입해서 마적산 습곡용바위를 구경하고 나옵니다. 습곡용바위는 지층이 수평으로 된 후 옆으로 작용하는 힘과 높은 온도에 의해서 물결처럼 변성된 바위라고 합니다. 해맞이 제단 아래에 세워진 마적산 해맞이 소원비입니다. 해맞이 제단이 있는 고도 육백십 점 이 미터의 마적산 정상입니다. 해맞이 소원비 옆에 연리지나무가 보이네요. 전망대에 올라서 주변 조망을 훑어봅니다. 북쪽으로는 용화산과 오봉산, 부용산이 조망됩니다. 이제 정상을 떠납니다. 가파른 내리막이 지그재그로 이어지네요. 삼거리에 도착해서 소양댐으로 진행합니다. 직진은 경운산 방향이네요. 부용산이 잠시 조망됩니다. 스핑크스 모양의 바위를 지나가네요. 곧 이어서 소양호 조망이 끝내주는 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홍천 가리산이 조망되는군요. 줌으로 당겨봤습니다. 이제 조망을 모두 마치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소양댐이 잠시 조망됩니다. 날머리를 빠져나오는 것으로 산행을 마치고 소양댐으로 이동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